여러분 안녕하세요. 명쾌한 생명과학의 생달 박선호입니다. 자, 수능이 일단 100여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100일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여러분들 마음가짐은 어떤지 또 앞으로 어떻게 마음가짐을 가져야 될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100일 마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네? 아무 생각이 없어요? 자, 그럼 안 됩니다. 일단 이런 친구들 대부분이 100일인데 뭐 아무 생각이 없어요. 뭐 그게 그거죠, 뭐. 또 떨리지도 않고 무덤덤합니다. 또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힘들어요. 저 빨리 고등학교 졸업하고 싶어요. 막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막 대학도 필요 없어요. 막 대학은 갈까요? 뭐 아무 대학이나 가고 싶어요. 막 이런 친구들도 있죠. 예. 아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황금 같은 시간입니다. 모든 일에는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죠. 아무리 여태까지 공부를 열심히 했든 열심히 안 했든 간에 정말 골든타임이 있는데 현재가 골든타임이에요. 수능 앞으로 100일 전 이때부터 수능까지 얼마나 관리를 잘하느냐에 따라서 자기의 대학이 바뀌고 과가 바뀝니다. 지방에 갈 사람도 서울에 있는 대학을 갈 수 있고 서울에 있는 대학에서도 뭐 연고대를 갈 수 있느냐 다른 대학을 갈 수 있느냐로 막 바뀔 수가 있어요. 의대를 가느냐 못 가느냐 이런 것들이 이 100일에서 자기 관리를 얼마나 철저히 하느냐 못 하느냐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100일 남았는데 힘내라고 이런 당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인생에 있어서 고3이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공부만 공부만 하거나 오락만 오락만 하지 마시고 한번 지금 고3이잖아요. 한 하루 내내 생각하라는 건 아니야. 하루에 어느 날 잡아가지고 한두 시간 정도는, 한 두세 시간 정도는 내가 인생에 있어서 이 고3이란 무엇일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지금 이 고3을 어떻게 보내야 될까? 고3은 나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가? 그지? 여태까지 내신 열심히 했는데 안 됐어. 또는 열심히 해가지고 내신이 잘 됐어. 수시로 수능 최저등급 맞춰야 돼. 또는 아, 내신 포기했어. 수능으로 지금 정시로 가고 싶어. 이 내신이나 수능이란 이런 공부는 나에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어떤 목적이 뭘까? 내가 왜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나의 꿈은 무엇일까? 좀 멀리 보면 난 뭐 하고 싶을까? 내 직업은 뭐가 됐으면 좋을까? 물론 여러분 지금 대학을 간 게 바로 직업으로 연결되는 건 쉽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 통계적으로요. 자기가 대학을 가고 전공을 한 사람이 그 전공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자기의 직업을 갖는 게 30%도 안 됩니다. 대학을 가서 그 대학의 전공과대로 그대로 자기 직업을 살리는 사람들이 30%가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정해져 있는 그런 과들은 인기가 많죠. 그게 대부분 뭐 의대나 법대나 거기서도 다른 데로 가긴 하겠지만 의대나 법대나 약대나 뭐 이런 한의대나 이런 데는 정해져 있어서 직업이 아주 탄탄대로가 있으니까 엄청나게 몰리는 거야. 근데 나머지 대부분의 과들은요, 거기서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자기 전공과대로 자기 직업을 찾는 사람들이 대학을 졸업한 사람들 중에 30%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 대학이 자기의 평생 진로를 결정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과연 무엇을 하고 싶을까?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면 좋을까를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내가 이 대학에서 이런 과라도 전공을 해서 열심히 공부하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허튼 생활을 보내는 건 아니겠지라는 생각을 하셔야죠. 대학 가서 한참 공부하다 보니까 적성이 안 맞아서 때려치는 거야. 선생님, 어떤 사람도 봤냐면 서울대학교 의대를 때려치고 다시 삼수하는 친구를 봤어요. 의대를 갔는데 자기 적성이 아니래. 서울대 의대를. 제가요, 정말 뭐 대성 재수종합반에 있을 때 다들 미쳤다고 그랬죠. 야, 제가 다시 어디 다녔는지 알아? 서울대 다녔대. 근데 어디 과인지 알아? 의대. 서울대 의대를 중간에 멈추고 다시 와가지고 다른 수학 공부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다시 공부를 하는 거야. 야, 참 그런 친구도 봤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적성이 맞는지 안 맞는지. 뭐 어떤 친구는 또 이 피를 보고 구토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의대를 갔는데 이 수술 과정에 반드시 피가 있잖아요. 그래서 본과 1학년이 돼가지고 수술 실습을 하는데 피를 보고 계속 구토를 하더래. 근데 그게 진짜 자기 적성에서 그 피 보고 구토하는 사람들이 그 의사 어떻게 못하지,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진로가 안 맞는 거를 나중에 대학생이 돼서 몇 년 지나서 깨달으면 시간이 많이 오버되는 거죠. 그러니까 미리 좀 고민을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지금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무엇이냐? 이쪽으로 좀 더 봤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 정체성. 나는 누구냐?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좀 갖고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꿈이 있어야 돼요. 꿈이 없으면요, 내가 지금 하는 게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 세 번째는 목표가 있어야 돼요. 단기적으로 올해 말에 또 4년 내에 어떻게 한다. 군대는 어떻게 갔다 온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10년, 20년 후에 나는 뭐 결혼을 하고 어떤 직업을 갖고 이런 것들을 좀 목표를 가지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실행하셔야 돼요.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계획을 짜고 실행한 다음에 잘 안 되면 반성을 하고 또 계획을 짜고. 이런 행동들은 사실은 대학을 가는 개념에서만 작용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나중에 사회생활 할 때도 항상 요거를 고민하면서 사셔야 돼요. 아시겠죠? 정체성을 갖고 꿈을 갖고 단기적, 장기적 목표를 갖고 계획하고 실행하고 계획하고 실행하고 반성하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거, 몸 건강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지금 열심히 공부하다가 8월 달에 감기 걸리는 친구도 있어요. 에어컨 바람 받아가지고 에어컨 너무 세다가 막 힘들어서 한 일주일 날려. 그럼 리듬감 깨져가지고 아주 망합니다. 또 나중에 이제 10월, 11월 때 되면 감기 걸려가지고 뭐 코로나 걸려가지고 수능 제대로 못 봤어요. 그런 친구도 굉장히 많아요. 수능 당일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요. 갑자기 자기 리듬이 안 좋아요. 특히 여학생들도 자기 주기가 있잖아요. 그런 자기 몸의 그 주기를 잘못 맞춰가지고 막 너무 힘들 때 그때 갑자기 수능 당일날이야. 그 약으로 조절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미리 안 해가지고 하면 큰일 나죠. 자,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는 한자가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거 읽어보세요. 이게 뭐예요, 이거? 네, 춘화철입니다. 춘화철이. 봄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 뜻인데요. 이게 뭐냐면 식물들한테 겨울을 겪게 하는 거예요. 이게 춘화철이지만 실제로는 겨울을 겪게 하는 겁니다. 겨울을 겪어야 봄이 오리. 무슨 시 같지 않아요? 겨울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봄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뭐 이렇게 동남아시아 가면요, 스프링 봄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추운 겨울이 없으니까. 거기는 그냥 건기 우기 건기 우기지 봄이라는 게 없어요. 봄이라는 게. 추운 겨울을 다 극복하고 따뜻해졌을 때 봄이 오는 거잖아요. 아주 멋있는 얘기입니다. 식물들의 일부가요, 가을밀 같은 애들이 추수를 해가지고 얘네들을 따뜻한 곡식 창고에 가두잖아요. 그리고서 이듬해 이렇게 파종을 해서 키우면 잘 자랍니다. 잘 자라는데요, 꽃이 안 펴요. 꽃이 안 피면 열매가 안 생기죠. 그럼 열매가 안 생기면 그거 곡식이 안 생기는 건데 여태까지 키운 게 무슨 의미가 있어? 뭐 밀을 쌈 싸 먹을 거야? 밀에 곡식이 생겨야 되는데. 식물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추운 겨울이 안 오는데 모토로 꽃을 피우고 힘들게 열매를 맺어? 계속 살면 되지? 이러는 거지. 그러다 다 죽는 거지. 근데 얘네들을 냉장고에 보관해요. 4도씨 이하의 냉장고에 최소한 2주 이상 보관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추운 겨울을 겪은 거죠. 추운 겨울을 겪은 다음에 이듬해 얘네들을 뿌리면요, 자라다가 분명히 추운 혹독한 계절이 또 올 거야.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어야지 하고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그냥 탄탄대로만 걷는 친구들은 나중에 이 봄이라는 게 봄이 아니야. 다시 꺾여요. 근데 힘든 시기, 인생에 있어서 고3 열심히 한 고3 이거만큼 힘든 겨울이 없습니다. 정말 열심히 해서 혹독한 겨울을 잘 버티면요, 결실 맺는 봄이 올 거예요. 꽃이 피는 봄이 올 겁니다. 그래서 춘하철이, 선생님은 고3 때 춘하철이 딱 써가지고 책상에 딱 붙이고 열심히 공부했어요. 지금은 겨울이다. 따뜻한 봄이 오겠지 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자, 두 번째 마지막 선생님 좋아하는 한자 성어는 바로 이거 다들 아시죠? 진인사 대천명이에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을 해놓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 수능으로 대학을 간다는 게요, 자기 실력으로 100% 갈 수가 없습니다. 보통 <clears throat> 자기의 실력이 대학을 가는데 얼마나 미치느냐. 뭐 보통은 이제 운칠기삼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 이제 생활을 할 때 보통 이제 운이 70% 작용하고 자기 실력이 기술이 30% 작용한다, 모든 일이 이렇게 얘기하지만 수능은 그렇지 않아요. 수능으로 대학을 갈 때는, 수능이나 내신으로 대학을 갈 때는요, 운삼기칠 같아요. 운삼기칠. 자기의 실력이 70%고요. 그 다음에 운이 있습니다. 운이라는 게 그게 한 30% 돼요.
진짜 공부를 잘하고 열심히 했는데 운이 안 따라서 대기 번호 막 자기 앞에서 끊어지고 그런 친구도 많아요. 그 예비 합격자가 있는데 쭉 합격을 하다가 자기 앞에서 끊어지는 거야. 다른 대학 다 떨어지고 그 대학을 못 가거나. 그 사람들의 차이, 실력 차이가 얼마야? 정말 배지장도 안 되는 거지. 대기번호 3번은 붙었는데 4번은 떨어졌어. 이런 친구들 굉장히 많거든. 그 약간 운이라고 봐요, 선생님은. 실력보다. 그건 실력 차이가 거의 없는 거잖아요, 사실은. 영어 89점하고 영어 90점하고 무슨 차이야? 근데 얘는 2등급으로 점수가 엄청 떨어지고 얘는 1등급으로 점수가 엄청 올라가서 얘는 합격해. 이런 친구들 있잖아. 1점 차이로. 그지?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극복할 수는 없다는 거야. 내가 갖출 수 있는 최대한의 70%의 실력을 갖춰놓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거죠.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열심히 해놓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늘에서 뜻을 기다려서 내 앞길을 열어주기를 바라면서 기도하는 거지. 알았지? 내 실력을 70% 갖춘다. 갖춘 70%를 가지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그래야 마음이 편해져. 내가 100% 모든 걸 하겠다 그러면요. 시험 당일날 진짜 덜덜덜덜 떨려가지고요. 내가 다 해야 되는데, 내가 모든 걸 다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걸 진짜 만점 다 받아야 되는데 내 실력으로 무조건 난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갈 거야 라는 강박관념을 가지면 안 돼요. 안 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많아요. 열심히 했어요. 최선을 다해요. 그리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거야. 그냥. 이게 마음이 편해. 알았지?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게 더 중요합니다. 알았죠? 자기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이것도 안 해놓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면 그건 도둑놈이죠. 자기가 할 수 있는 실력 20%도 갖추지 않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다 찍어서 20문제가 다 맞게 해주세요. 다 찍었는데 이게 가능합니까? 어? 찍어서 20문제를 다 맞는 거 불가능해요. 여러분. 불가능. 절대로. 알았죠? 진인사 대천명 하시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100일 수능 100일 남았어요. 많이 남은 겁니다. 열심히 하셔서 수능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점수가 나와서 대학 가는데 어려움이 없이 점수가 잘 나오기를 바라요, 여러분. 자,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